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니라. 앗수르 왕이 라기스에서부터 랍사게를 예루살렘으로 보내되 대군을 거느리고 히스기야 왕에게로 가게 하매 그가 윗못 수도 곁 세탁자의 밭 큰 길에 서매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그에게 나아가니라. 랍사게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히스기야에게 말하라. 대왕 앗수르 왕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믿는 바 그 믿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말하노니 네가 족히 싸울 계략과 용맹이 있노라 함은 입술에 붙은 말뿐이니라. 네가 이제 누구를 믿고 나를 반역하느냐? 보라, 내가 애굽을 믿는도다. 그것은 상한 갈대 지팡이와 같은 것이라. 사람이 그것을 의지하면 손이 찔리리니 애굽 왕 바로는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이와 같으니라. 혹시 네가 내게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노라 하리라마는 그는 그의 산당과 제단을 히스기야가 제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 제단 앞에서만 예배하라 하던 그 신이 아니냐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 주 앗수르 왕과 내기하라. 내가 네게 말 2000피를 주어도 너는 그 탈자를 능히 내지 못하리라. 그런즉 내가 어찌 내 주의 종 가운데 극히 작은 총독 한 사람인들 물리칠 수 있으리야? 어찌 애굽을 믿고 병거와 기병을 얻으려 하느냐? 내가 이제 올라와서 이 땅을 멸하는 것이 여호와의 뜻이 없음이겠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올라가 그 땅을 쳐서 멸하라 하셨느니라.
이에 엘리야김과 셉나와 요아가 랍사게에게 이르되,
우리가 아람 방언을 아오니 청하건대 그 방언으로 당신의 종들에게 말하고 성 위에 있는 백성이 듣는 데에서 우리에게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마소서.
랍사게가 이르되,
내 주께서 이 일을 내 주와 내게만 말하라고 나를 보내신 것이냐? 너희와 함께 자기의 대변을 먹으며 자기의 소변을 마실 성 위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냐?
이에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쳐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왕의 말씀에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미혹되지 말라. 그가 능히 너희를 건지지 못할 것이니라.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신뢰하게 하려는 것을 따르지 말라. 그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시리니 이 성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할지라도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라. 앗수르 왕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내게 항복하고 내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각각 자기의 포도와 자기의 무화과를 먹을 것이며 각각 자기의 우물물을 마실 것이요, 내가 와서 너희를 너희 본토와 같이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에 옮기기까지 하리라. 혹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건지시리라 할지라도 속지 말라. 열국의 신들 중에 자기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스발와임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이 열방의 신들 중에 어떤 신이 자기의 나라를 내 손에서 건져냈기에 여호와가 능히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
그러나 그들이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왕이 그들에게 명령하여 대답하지 말라 하였음이었더라. 그때에 hil기야의 아들 왕궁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아삽의 아들 사관 요아가 자기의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아가서 랍사게의 말을 그에게 전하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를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오늘 본 말씀 이사야서 36장 1절부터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육적으로 영적으로 타락하여서 회개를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앗수르라는 회초리를 드셔서 이제 그들을 치십니다. 1절에 보니까 앗수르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쳐서 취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이 성이 그냥 성이 아닌 견고한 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 유다 사람들에게는 이 자신들이 쌓아올린 이 성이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자신하는 이 견고한 성도 하나님이 치시니 속절없이 무너지는 모래성과 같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혹시 우리 가운데도 이것만큼은 절대 무너지지 않으리라고 생각하는 나의 견고한 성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 사람만큼은 절대로 나를 실망시키지 않으리라 생각하는 그 인간관계가 나의 견고한 성입니까?
이것만큼은 확실하다를 외치며 사업과 투자가 나의 견고한 성이라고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열심히 운동하면서 약을 챙겨 먹고 있으니까 적어도 건강 하나는 견고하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치시면 내가 자랑하고 믿고 의지하는 그 모든 것은 한낱 모래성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견고한 성을 쳐서 무너뜨리셨다면 바로 그것은 내 안에 영의 성전을 견고하게 세우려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건인 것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질문해 보시죠. 이것만큼은 자신 있다 여기며 견고한 성으로 생각하던 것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이 세우시는 영의 성전만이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견고한 성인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십니까? 자, 이어지는 4절부터의 말씀에서 이제 앗수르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오만방자한 말들로 협박하고 항복할 것을 요구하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13절을 보니까 이 랍사게가 유대 방언으로 크게 외쳤다 그랬어요. 그리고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랍사게는 14절에서 히스기야 왕의 말에 미혹되지 말라고, 또 15절에서는 여호와도 신뢰하지 말고, 16절에서 만일 너희가 항복하면 음식과 물을 먹게 될 것이며, 17절에서 백성들을 곡식과 포도주와 떡과 포도원이 있는 땅으로 옮겨주겠다고 오늘 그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말씀에서도 이 랍사게는 너희의 왕도 너희 하나님도 너희를 결코 구원하지 못하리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랍사게는 오늘 유다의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쳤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랍사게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치는 소리를 듣는 자들 가운데 마음이 높고 정신이 혼미해지는 사람들이 틀림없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우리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지금 나에게 나의 방언으로 크게 달리는 그 소리는 어떤 것입니까? 지금 우리는 전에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는 혼란과 위기의 상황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내 안의 랍사게가 유다 방언으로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하나님도 필요 없고 말씀도 다 거짓이라고 그렇게 큰 소리로 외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한 믿음의 땅이 아닌 이 세상으로 나가 불의와 불법에 동참하고 이 세상이 주는 쾌락과 즐거움을 누리라는 그 큰 소리가 오늘 나에게 유다 방언으로 들리고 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또한 내 안에서 나는 이제 끝났다고, 나에겐 소망이 없다고 끊임없이 나를 향해 외치고 있는 내 안에 랍사게의 소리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들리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 눈앞에 기막힌 상황이 펼쳐지고 대단한 랍사게가 버티고 서서 나에게 외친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 뒤에 더 대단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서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크게 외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나의 유다 방언으로 크게 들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갈 때 어떤 위기에서도 우리는 오히려 절대적인 평안과 기쁨과 확신을 누리며 그렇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이 큐티 설교를 듣는 여러분의 귀에 오늘 이 말씀이 나팔소리처럼 크게 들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 안에 모든 랍사게는 물러가고 오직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오늘 우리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질문해 보시죠. 지금 랍사게의 불신과 불의의 소리가 나의 유다의 방언으로 크게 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예배와 큐티를 통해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유다 방언으로 그렇게 들리고 계십니까? 자, 이렇게 유다 방언으로 크게 외치는 랍사게의 소리가 온 사방에 퍼지고 있을 때, 그때 이 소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오늘 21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의 명령을 따라 잠잠하여 한 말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22절에서 대신들은 옷을 찢고 히스기야에게 나가서 랍사게의 말을 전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위기와 고난 가운데 내 생각, 내 말, 내 행동을 멈춰야 합니다. 그리고 잠잠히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나의 사정과 형편을 고하며 아뢰어야 합니다.
늘 우리 인생의 실수와 실패는 문제 앞에서 내 감정과 혈기를 앞세우면서 하나님께 묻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맘대로 생각하고 내 맘대로 말하고 내 맘대로 선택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의 모든 실수와 실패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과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가 이 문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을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문제의 해결이 아닌 해석을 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잠잠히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문제 가운데 이 문제를 풀어주실 때까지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닌 내 죄를 먼저 보고 회개의 옷을 찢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문제 해결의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내 생각과 내 방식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면 할수록 문제는 더 꼬이게 될 것이고 그 문제는 망치게 될 뿐입니다. 질문해 보시죠. 문제 앞에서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을 앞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할 일은 잠잠히 말씀의 자리에서 회개의 옷을 찢는 것임을 여러분들은 깨닫고 있습니까? 오늘은 김순영 집사님의 나눔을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이제 집을 파는 문제를 가지고 나눔을 하셨었는데요. 이번에 집이 팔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26년 만에 이사를 가게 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사가 결정되고 이 딸들이 엄마의 고집 때문에 그간 우리가 이사를 못 갔다고 하면서 너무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집사님은 그런 자녀들의 말과 반응을 보면서 이제까지 혹시 그저 맹목적으로 나는 내 신앙만 앞세우면서 교회 근처만을 주장하고 강요하진 않았는가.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가족의 구원을 방해하는 그런 것이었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며 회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사갈 집을 알아보며 이제는 가족의 구원을 위해 교회와 조금 멀어지더라도 내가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목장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곳을 우선순위로 그렇게 삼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우리 집사님의 마음에 평안함이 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곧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가격도 맞고 마음에도 맞는 딱 맞는 집을 선물로 주셨다고 합니다.
이 모든 나눔을 마치면서 우리 집사님은 결론으로 이제는 자녀들이 교회 나가서 나를 고발하는, 비록 육신의 집은 멀어지지만 우리 가족들의 마음이 교회와 가까워지는 그 시간이 와서 주님과 함께 온 가족이 낙원에서 함께 살면 좋겠다는 그 소망을 믿음으로 고백하십니다. 이렇게 매사에 말씀으로 묻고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자 하는 우리 집사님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께서 속히 가족들을 구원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은 광야를 지나며 이 찬양을 우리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사는 하늘가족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왜 나를 깊은 어둠 속에 홀로 두시는지, 어두운 밤은 왜 그리 길었는지, 나를 고독하게 나를 낮아지게 세상 어디도 기댈 곳이 없게 하셨네. 광야 광야에 서 있네. 주님만 내 도움이 되시고 주님만 내 빛이 되시는 주님만 내 친구 되시는 광야, 주님 손 놓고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곳 광야, 광야. 주께서 나를 사용하시려 나를 더 정결케 하시려 나를 통하여 보내신 그곳 광야, 성령이 내 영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곳 광야, 광야에 서 있네. 내 차가 산산이 깨지고 높아지려 했던 내 꿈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만 이루어지도록 나를 통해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광야를 지나며.